TE450 중간 자 어느 정도 복원하고 다 했습니다. 중간은 이제 조립만 하면 되는데, 조립하기 전에 간단하게 설명하고 조립하겠습니다. 이거는 프레임입니다. 차대에 또 부식이 또 많이 되고 이러 하니까 깨끗하게 다 엔진부터 다 싹 다 내리고 주황색으로 이렇게 칠로 해놨습니다. 하고 상당히 그래도 이게 튼튼해서 무게도 조금 많이 나가더라고요. 여기 4온 4바 이제 다 복원해서 이 카바도 없기 때문에 이것도 완전히 반쪽이 남았는데 다 이래 제가 복원을 했습니다. 이것도 그렇고 반쪽이 다 나버렸는데 이렇게 복원을 했습니다. 뒤에도 이쪽이 많이 손상이 됐어요. 이것도 복원 다 하고 다 깨지 보가. 지금 마음 같았으면 이게 완전 색이 넣었으면은 새거 사고 싶은데 없으니까 일단 카바는 거의 다 복원을 했어. 카바는 이거 엔진인데 <clears throat> 엔진은 뭐 별로 손본 건 없어요. 엔진 상태도 좋으니까 엔진 이렇게 이제 탈착해서 엔진부터 부착하고 이제 하나씩 하나씩 조립을 하면 돼요. 그리고 나머지 여기 있는 전부 다 부속들인데 한 개씩 한 개씩 얘기해 볼게요. 여기 이제 산악용 타이어도 다 구해놨고, 오프로드 타이어예요. 오프로드. 자, 왼쪽 오른쪽에 있는 거는 이제 새 거고 10인치. 이거는 이제 기존에 전에 오토바이 있던 건데 이건 8인치, 8인치 타이어가 좀 커요. 또 오버로드 여분으로 그냥 놔뒀고, 이제 이거는 on-road 10인치 on-road 타이어, 도로 위에 달릴 수 있는 거. 자, 앞에 이제 제가 얇은 타이어를 꼽는다고 했죠. 그 얇은 타이어가 아직까지 안 왔어요. 이게 좀 싼 걸 구해 본다고 하는데 아직까지 안 와서 일단 방치를 해놨고, 뒤에 라이트도 복원해 갖고 이렇게 놔놨어요. 요게 이제 배선들도 뭐 깔끔하게 정리를 하고, 나머지 이제 다 하나하나 부속들 다 들어가는 거. 브레이크부터 시작해, 이거 브레이크 발판 이거 도색하고, 대로등도 복원하고, 저게 흡기 저기 있는 거 흡기통, 라지에이터도 이제 씻고 세척해서 이렇게 놔놨어. 그리고 쇼바도, 그리고 여기 앞에 거 두 개, 여기 이제 뒤에 거. 그 쇼바 같은 경우에는 이게 감쇄력이 조절되는 건데, 이거는 두 가지 타입이 되더라고요. 이게는. 여기 안에 오일, 실린더 안에 오일이 들어가서 이제 여기 밑에 부분에 조절하는 부분이 있어요. 조절하는 거 있고, 왼쪽으로 돌리면 소프트, 오른쪽으로 돌리면 하드 조절하는 거 있고, 요거도 이제 있어요. 이게 소프트 하드. 요 밑에는 이제 가스를 주입하는 구멍이에요. 가스 주입하는 내나 가스통이에요. <clears throat> 이것도 스프링도 이제 또 되겠죠. 이것도 도색하고, 지금 이제 쇼바 이거는 이제 안에 오일만, 유압 오일만 이제 교환하면 돼요. 나머지 전부. 뒤에 거는 조금 더 이제 세죠. 한 개니까. 두 개의 힘을 한 개를 다 받으니까 이거 한 개입니다. 스프링도 훨씬 굵고, 똑같아요. 이것도 소프트 하드 조절하는 것도 있고, 위에 소프트 하드.
조정하는 게 다 있어요. 이것도 내나 가스통 밑에 가스 주입하는데, 또 나머지 이제 하부 쪽 이런 것도 하부 쪽에 좀 손상이 많이 가서 부속 이제 베어링 같은 경우에도 이제 다 새 걸로 교체했죠. 앞쪽 베어링 앞에 거고, 이거 다 도색해서 이것도 다 가공하고 이렇게 다 했어요. 브레이크 도색하고 뒤에 저게 오링하고 이제 바킹 들어가는 것도 다 새 걸로 바꿨어요. 브레이크는 이제 요 니플 이것만 다시 세 개만 다시 구입해서 이게 부식이 많이 되니까 못 쓰고 새로 구입하고, 이거는 아마 있을 겁니다. 이런 건 흔해서. 그진 이제 다 새 걸로, 밑에 하부 쪽은 거의 다 새 걸로 했어. 이제 여기도 여기 up arm, low arm하고 이런 거 다 있는데, 이제 그게 이제 up arm하고 low arm 쪽에도 베어링이 다 나갔으니까 이게 힘이 많이 받는 부분이 되니까 베어링이 잘 나가는 것 같아요. 여기도 베어링, 원래 여기 베어링도 들어가요. 이런 베어링. 이것도 새 걸로 다 구입해서 교체하면 되고, 이것도. 그리고 이거는 다 깨진 거, 깨진 베어링. 여기도 베어링이 다 들어가요. 이거는 뒷쇼바 잡아주는 그 뒤에 쇼바 잡아주는 거. 다 도색하고, 뒤에 요 레인 이것도 도색하고. 그리고 제일 문제가 이게 볼 베어링이라고 하는데, 이게 볼 베어링인데, 이게 두 개는 괜찮고, 두 개가 아래 위로 up arm 거하고 low arm 거하고 두 개가 완전 나가버렸어요. 이게 암만 찾아도 어디 가도 없어요. 이거는 가공집에 물어봐도 재생집하고 물어봐도 이거는 안 된대요. 이거는. 그래서 해외에 인터넷에서 시키려고 했는데 이 또 치수가 있다 보니까 안 되고, 그래서 그래서 이제 한 개가 이게 완전히 이 빠지기 일부 직전에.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걸 가공해야 돼. 용접하고. 이제 이게 와셔인데, 와셔를 좀 갈아서 가공해갖고, 갈아서 이래 용접해야 돼요. 용접하고 하면은 쓸 수 있어요. 진짜 다음에 만약에 또 부러지고 이게 손상이 가면은 해외 거 시켜서 이래 또 개조를 해야 돼요. 힘이 많이 받는 부분이어서 이런 지금 단종된 거라 이 부속이 없어요. 이거. 나머지는 뭐 어느 정도는 해서 어떻게 해갖고 하면 되겠는데, 그래. 한 개가 좀 많이 그래 돼붙죠. 그리고 이 바킹, 고무 바킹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 한 개는 또 완전히 다 거의 다 손상이 다 갔어요. 오래되고 이러다 보니까 안 되고. 그래서 이거는 이제 딱 맞아요. 이게 어떤 거냐 하면은 이렇게 꼽은 건데, 이렇게 꼽은 건데 딱 맞아요. 어떤 거냐 하면은 요 자동차 할대링크에 보면은 똑같아요. 이게 소나타 건데 이거 한 개 사서 똑같진 않아요. 이게 또 그 방식은 똑같은데 이것도 할대링크 이 방식이 안에 볼 베어링 다 들어가고 방식은 똑같은데 이거 쓸라 하니까 이거는 얇아서 안 되고 <clears throat> 고무만 나중에 용접해서 이렇게 딱 끼워보면 딱 됩니다. 제일 이게 구하기가 힘들었어요. 어디 가도 없고. 그리고 나머지 이거 스댄 이거 머플러도 새거 왔어요. 새거 저 아크라포빅 70m 이게 하여튼 70파이가 조금 넘는 거 이렇게 해갖고 소음기 이제 요 촉매 이제 들어가려고 촉매도 그냥 촉매 그 손만 이제 소음기 그 안에 손만 사면 되니까 제가 용접을 하면 되니까 하고, 나머지 이제 브레이크 레버 하고 이런 것도 다 주문을 했거든요. 다 새거 다 주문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지금 이렇게 소개를 하고, 다음 조립 과정은 영상으로 안 남기고 지금 조립할 때는 진짜 사진 영상으로 해서 만들어서 제가 올리겠습니다. 저도 다른 일을 하고 자꾸 오토바이 하고 이래 하니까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사진을 찍어서 제가 영상을 만들어서 그걸 다시 올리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부속하고 거의 다 왔으니까 오늘은 이렇게 소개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했다는 거. 다음 영상 때는 사진으로 해서 아마 12월 달 초까지는 다 되지 싶어요. 12월 달 초면은 겨울에 조금 타다가 이제 여름에 또 재밌게 또 타면 되니까.